네, 안녕하세요. 남동마을 TV 시즌 3 남동문화 초대석 지난 시간에 이어 다시 찾아왔습니다. 반갑습니다. 이혜민입니다. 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 또다시 특별한 분을 저희가 모셨는데요. 바로 꿈꾸는 마을 또 영종예술단의 단장님이신 정창교 단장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정창교입니다.
네, 우리 단장님 간단하게 본인 소개 자세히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올 1월까지 국민일보 취재기자로 31년 2개월 일을 했고요. 지금은 이제 발달장애인 문화예술 기획자로 전념하고 있습니다. 2011년 6월에 영종예술단이 만들어지고 그해 사단법인 꿈꾸는 마을이 만들어졌죠. 2014년 인천 장애인 아시안게임 때 대한민국 장애계를 대표해서 그 국제 세미나, 아시아 국제 세미나를 기획한 것이 계기가 돼서 2014년에 기획재정부에 저희들이 기부금 단체로 등록을 하고 2015년에 인천시로부터 전문예술법인으로 이제 등록을 해서 본격적인 활동을 하게 됐습니다.
네, 2011년 창단부터 하셔서 지금까지 이제 많은 시간 동안 활동하시면서 인천에 그 사이에 많은 문화예술 발달장애인이나 장애인 문화예술 단체나 팀들이 이제 많이 생겼어요. 예전에 비해서. 그래도 단연 인천을 대표하는 이 발달장애인 장애인 예술 단체가 아닐까 싶은데요. 그 외에 여러 가지 사업 중에서 인천시 비영리 민간단체 보조금 지원 사업도 진행을 하셨다고요?
네, 비영리 민간단체 꿈꾸는 마을이 2021년, 2022년 정창교의 문화초대석 그리고 꿈꾸는 사람들 발간 사업을 해왔죠. 그때 저희들이 작년 7월 일면 표지에 발달장애인 미술가들이 등장을 합니다. 그전에는 주로 음악을 중심으로 활동을 해왔다면 작년부터는 미술로 영역을 좀 확대한 셈이 되겠습니다.
네, 그 여러 가지 활동을 하시면서 미술까지도 이렇게 확대를 하시게 됐는데, 특별하게 힘든 과정을 겪었던 이제 미술 작가들이 우리 꿈꾸는 마을을 통해서 다시 활동을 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있었던 그런 사연이 있다고 하는데, 그건 어떤 사연일까요?
코로나19가 여러 가지 많은 스토리들을 만들었는데요. 반짝정부 사업단이라고 바로 이곳에 찾아와서 자문도 구하고 했던 굉장히 좋은 그런 디자인 회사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모기업이 코로나19 때 파산이 되면서 자회사인 반짝정부 사업단의 송도사무소도 자동 폐쇄가 되게 됐는데, 그때 취업했던 5명의 발달장애인 청년 미술가들이 다시 저희를 찾아와서 이제 대안을 만들었으면 좋겠다라고 해서 저희들이 꿈꾸는 사람들 7월호에 메인 이슈로 그걸 잡고 대안을 모색하는 과정에 한국장애인고용공단과 협력이 돼서 대기업인 현대엔지니어링에 취업을 하게 되죠. 그 숫자가 그렇게 파산기업에서 나왔던 5명과 인천 지역에서 활동하고 있던 청년 미술가들 4명 해서 9명이 대기업인 현대엔지니어링의 정식 사원으로 입사하는 경사가 있었습니다.
네, 그 코로나19 팬데믹 상황에서 그 미술 작가분들이 위기를 겪긴 했는데 꿈꾸는 마을을 만나면서 오히려 더 5분에서 또 9분이 더 폭넓게 활동하실 수 있는 전화위복의 그런 기회가 된 것 같아서 너무 다행스럽고 감사드리기도 하고요. 그렇게 시작을 하셔서 지난해 8월부터 전시를 본격적으로 했다고 들었어요. 그 전시는 몇 회 정도 진행을 하셨나요?
얼마 전에 서담제 관장하고 얘기를 해보니까 우리가 연 5회 정도 전시회를 기획을 했거든요. 어떻게 그게 가능하냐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실제로 작년 8월부터 작년에 5차례, 올해 8월까지 5차례 10번 정도의 전시회를 기획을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작가들이 다양한 곳에서 이렇게 작품을 시민들에게 알렸는데, 인천국제공항공사, 도시공사, 항만공사, 또 다양한 또 마사의 인천 중구지사 이런 곳에서 기부금을 이렇게 지원을 해서 우리가 보조금을 받지는 못했지만 알뜰살뜰하게 살림을 꾸려가지고 많은 분들에게 저희 그 발달장애인 청년 미술가들의 존재를 알리게 됐습니다.
아, 1년에 5번도 굉장히 대단한 건데 작년 8월부터 올해 8월까지 1년에 10번이나 전시회를 여시게 됐는데 진짜 너무너무 대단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이거는 다른 질문인데 우리 단장님께서는 그림을 좀 잘 그리실까요?
저도 우리 아이가 어렸을 때 그 미술 학원을 가면 그림을 그리는 게 아니라 이제 물감 통해서 물을 가지고 노는 모습을 보고서 우리 애가 미술에 재능이 있나 없나 이렇게 그 의아심이 있었는데, 코로나19 때 이제 그 예술대학에 한 3년 정도를 다니게 되거든요. 그런데 어느 날 보니까 비대면 이제 온라인 전시회를 했는데 우리 아이의 작품이 거기에 등장을 하는 거예요. 보니까 노을이 아름다운 인천의 모습, 그리고 거기에 등대가 있는 약간 분홍빛 노을과 등대가 그림에 등장을 했는데, 아, 이 정도면 좋은 그림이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고, 그때부터 아이에게 이제 그림이라고 하는 걸 이제 그 소중한 가치로 이렇게 보게 됐는데, 요즘 아르부리 예술이라고 그래가지고 원형의 예술, 누군가로부터 가르친 것이 아니라 자연스럽게 우러나오는 때묻지 않는 그런 예술이 이 독특한 이렇게 그 반응을 받으면서 대통령실에서도 발달장애인들의 그림을 이렇게 전시하고 하는 그런 식으로 사회적 관심을 받고 있는 상황이 됐습니다.
네, 제가 분명히 질문을 <laughs> 드렸을 때는 그렇다면은 단장님께서도 그림을 잘 그리시나요?를 여쭤봤는데 갑작스럽게 이제 본인이 그림을 잘 그린다 보다 이제 아들 자랑을 하시게 된.
네, 그러다 보니까 저도 작가들의 그림을 계속 보니까 조금씩 조금씩 이제 보는 눈이 좀 생기는 그 정도라고 하면 되겠습니다.
직접 그리시는 거는 조금 이제 부담이 되시더라도 그림을 보는 이제 그런
기획자로서의 역할, 큐레이터로서 역할. 제가 보니까 2002년 그 한일 월드컵 당시에 그 터키와 인천 그 미술협회가 같이 현대 미술 전시회를 한 적이 있었는데, 그때 터키 측 큐레이터로 제가 참여한 적이 있었어요. 안선의 선교사라는 분의 요청에 의해서 한 건데, 터키 쪽에서 만들어 온 도록에 보면 큐레이터 정창교 이렇게 찍혀 있습니다. 그게 또 이렇게 기획자들은 우연하게 그렇게 만나는 그런 일들이 이렇게 성장하면서 또 큰 도움이 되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제 단장님께서는 정리를 하자면 그림을 직접 그리는 실력은 솔직히 좀 모르겠으나 내 아들이 그림을 잘 그리는 거 보니 나에게도 내재돼 있는 미술 실력이 있지 않을까와 더불어 뭐 큐레이터와 기획자로서의 능력은 이제 상승하고 계시다라는 거죠.
그렇죠. 점점 이렇게 점점 좋아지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또 하나 여쭤보고 싶은 게 그 꿈꾸는 마을에서 여러 가지 사업을 진행을 하셨었던 것 중에 이제 저도 직접 가서 참여를 했었던 적도 있었고요. 그래서 서해 평화도로 축제, 그 서해 도로 평화 축제를 또 기획을 하셔서 몇 년 동안 진행을 하셨었잖아요.
네.
그걸 기획을 하시게 된 계기가 있으실까요?
그 운서역 광장에서 그 이제 공연을 했는데 공항철도가 그 광장 대관을 계속 해줘서 그 일들이 이제 성사가 됐고, 인천국제공항공사가 기부금을 매해 500만 원에서 600만 원 정도를 지원을 해서 거기에 또 그 운서역이라고 하는 곳이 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은 외국인들 또 이주 여성들이 많이 드나드는 곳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외국인 예술가들과 비장애인 그런 또 한부모 가정 아이들 하고 이제 장애인 예술가들과 이제 사회통합형 콘텐츠를 선보이겠다. 그리고 이제 그 당시에 서해평화도로라고 하는 것이 이제 국가의 대동맥으로서 신의주까지 연결이 되는 이제 큰 계획에 따라서 그림이 그려지고 있었는데, 장애인들이 그런 국가의 큰 일에도 이렇게 참여할 수 있다. 그런 희망 또 그런 비전을 장애인들도 함께한다. 어떤 면에서 보면 우리가 이야기하는 장애인 인권도 장애인도 얼마든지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이슈들을 얘기를 하는데, 시민들과 함께 하는 그런 그 공개적인 장소에서 저희들이 그 몇 해째 계속 공연을 해왔는데, 요즘은 주변에 호텔이나 뭐 이런 것들이 많이 생기면서 사물놀이 하는 거 좀 시끄럽고 좀 마이크 소리 시끄럽다고, 거기는 이제 3교대 그 공항 근무자들이 많아가지고 공항철도에서 더 이상 거기를 대관을 해주지 않아서 요즘은 이제 송도 쪽에 K슨 24 쪽에 넘어와서 거기도 이제 바다도시의 풍광이 아주 멋있는 곳이거든요. 인천대교의 상판 거더가 거기서 만들어진 곳이어서 그쪽에 이제 저희들이 새롭게 또 자리를 잡고 시민들을 만나고 있습니다.
예, 저도 직접 참여를 해봤고 또 공연을 관람을 했었던 관객 입장이 되기도 했었고 했는데 그 비단 아까 잠깐 언급하셨던 사물놀이뿐만 아니라 다양하게 많은 이제 장애인 예술가들이 참여를 해서 많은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준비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기회가 되신다면은 우리 방송을 보고 계시는 인천 시민 여러분들도 이 평화축제에 공연 한번 놀러 오시면 참 좋겠다고 생각이 듭니다. 이어서 영종예술단 꿈꾸는 마을 하면 인천의 또 대표 장애인 보컬팀을 또 배출을 하셨어요.
네.
그래서 이제 그 보컬팀 자랑 한번 해주실까요?
예, 파란 북극성이라고 하는 팀인데요.
네.
이번에 합창에 나가서도 이제 2등상을 차지했는데, 우리가 이제 창작곡 뭐 함께 있어요라든가 이번에 만든 그 땅에 씨를 뿌려보자 이런 게 좋은 호응을 받고 있고요. 또 가수 내준이 같이 또 협력을 하게 되면서 상당히 그 고퀄리티의 어떤 그 장애인 그 보컬팀으로 존재감을 과시를 하고 있습니다. 올 12월 정도면 이제 공항에 인스파이어 카지노가 1단계 개장을 하게 되는데, 인스파이어 카지노에서 K-팝 공연을 할 때 그 사회적 약자인 그 장애인 예술가들도 참여할 수 있게 되면 거기서도 또 멋진 무대로 여러분들을 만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올 12월 30일 날 아트센터 인천 송도에 있는 큰 이제 음악당인데, 거기서 건축가들과 인천 시민들이 자발적으로 지금 큰 콘서트를 2년째 하고 있는데, 올해부터는 꿈꾸는 마을도 결합을 해서 그림 전시회도 하고 또 뜻있는 분들에게 그림도 이렇게 판매도 하고 하는 그런 일들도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네, 12월 30날 아트센터 인천 송도에 위치하고 있는 거기에서 또 공연을 준비 중이라고 하니까 연말 연시 따뜻하게 또 가슴 따뜻해지는 음악과 함께 하고 싶으신 분들 찾으시면 정말 좋으실 것 같고요. 이제까지는 어떠한 길을 걸어오셨는지 그동안의 행보를 들었다면 이제 앞으로 혹시 구체적인 계획을 또 세우시고 있는 게 있으실까요?
올 3월에 그 장애인 문화예술 진흥법에서 중요한 것들이 몇 개 결정이 됐는데요. 하나는 국가나 지방정부가 장애인 예술가들을 예산으로 채용할 수 있다. 그리고 서울 대학로에 장애인 문화예술원처럼 인천 장애인 문화예술 센터를 만들 수 있는 법적 이제 뒷받침들이 이루어졌습니다. 그래서 지금 방송하고 있는 이곳 간석동 사회복지회관이 2025년, 2026년에 인하대역 인근으로 옮겨가게 되는데, 그때 이제 많은 단체들이 그쪽으로 이동을 하게 되면 이곳이 많이 비게 되거든요. 그렇게 되면 서울시에서 그 잠실 스튜디오를 만들어 가지고 많은 그 장애인 예술가들을 배출했던 것처럼 인천에서도 인천 장애인 문화예술센터를 이곳에 만들어서 교육도 하고 또 그 전문가적 수준까지 올라온 그런 예술가들에 대해서는 취업도 시키고, 지금 인천의 대표적인 대기업이 사실은 인천국제공항인데 아직 장애인 예술단이 없거든요. 그곳에 장애인 예술단을 만들어서 우리가 이제 가끔 그 미국 대사관으로부터 연락을 받는데, 미국에서는 뮤지션들이 와서 같이 공연을 하고 싶어 하는데 대관이라든가 일정들이 맞지 않아 가지고 그냥 왔다 가는 경우가 많아요. 그런데 그 공항 주변에 인스파이어 카지노의 케이팝 공연장이나 주변에 그런 인프라들이 갖춰지면 국내의 다양한 뮤지션들이 함께 좀 어울리고 언제든지 거기 가면은 음악을 즐길 수 있고 또 미술을 즐길 수 있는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함께 어울릴 수 있는 어떤 공동체의 문화가 솟구치는 그런 멋진 곳을 공항 주변에 만들어 보는 것이 제가 앞으로 좀 힘을 쏟을 수 있는 그런 분야가 아닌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꿈꾸는 마을 영종예술단이 인천을 대표하는 이제 발달장애인 장애인 문화예술단체라고 생각을 했는데 미국 대사관에서까지 연락이 <laughs> 오실 정도면 이건 인천을 넘어서서 엄청난 글로벌 단체라고 봐도 되지 않을까 싶은데 홍보를 뭐 이렇게 연락을 어떻게 받으시게 됐나요?
이제 기사를 보거나 우리 홈페이지를 보거나, 그러니까 보면 홈페이지에 가면 CMS도 자동으로 이렇게 신청을 할 수가 있게 되는데, 우리가 알지 못하는 어떤 분들이 그렇게 CMS를 신청하시는 분들도 있고, 미국 대사관의 그런 이 직원들이 우리한테 연락을 해서 아주 유명한 이제 피아니스트가 오게 되는데 장애인들에게 원포인트 레슨을 해주겠다. 그래서 그때 우리가 아, 피아노라고 하는 게 쾅쾅 치는 게 아니고 나비처럼 가볍게 치는 게 피아노구나를 처음으로 이렇게 알게 된 게 미국 대사관에서 아주 유명한 이제 피아니스트가 와가지고 우리에게 원포인트 레슨을 하면서 저희도 이렇게 까막눈이지만 조금씩 이제 눈을 뜨게 된 거죠.
네, 저 이제 이런저런 이야기를 듣다가 제가 이제 단장님을 뵙기 전에 한 가지 소식을 들은 게 있어요. 최근에 초등학교 1학년 이제 발달장애인을 둔 자녀를 둔 어머님께 연락을 받았고 또 이제 특별한 사연이 있는 친구에 대해서 연락을 받으셨다고 하는데 그 친구에 대해서 혹시 이야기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초등학교 1학년 때 이제 부모들의 그 심리 상태가 어린 시절, 그러니까 3세 정도 때 자폐 성향이 있다고 하는 것을 진단을 받고 거의 전 재산을 다 들여서 온갖 걸 해보고 학교에 가면 이제 다 되는 줄 아는데 학교 자체가 거대한 또 장벽이거든요. 그런데 저한테 연락이 온 어머니는 아이에게 악기를 좀 가르치고 싶다. 영종예술단에 연락하면 가르칠 수 있다고 하는데 어떻게 하면 되느냐라고 해서 우리 이제 합창단 토요일 날 10시에 그 이제 서구의 공간에서 합창단을 하는데 거기 가면 선배 부모들이 있다. 엄마들한테 같이 대화를 하다 보면 많은 힌트를 얻을 수 있을 것이다. 이제 그런 말씀을 해주게 됐는데 우리 애도 실제로 이제 피아노를 칠 때 애는 고등학교 1학년인데 중학교 3학년인 여학생이 이제 피아노를 가르쳐 줬거든요. 그러니까 또래가 또래를 가르친 거죠. 왕초보가 왕왕초보를 가르치는 이런 시스템을 만들어서 요즘은 자원봉사자도 유급 자원봉사자를 하기를 원해요. 그래서 한 시간을 할 때 한 3만 원 정도의 이제 그 파트타임 인건비를 주고 장애인에게 그런 그 이 자원봉사를 실제로 꼭 필요한 그런 의미 있는 자원봉사를 할 수 있게 된다면 인천이 굉장히 좀 성숙한 그 공동체 사회로 나가는데 모두가 행복한 어떤 인천 시민이라고 하는 거대한 어떤 그런 주제도 우리가 만족시켜가면서 장애인도 행복하고 또 시민들도 행복한 그런 인천을 만들 수 있지 않겠는가. 그런 일들을 인천이 앞장서면 인천이 실제로 보면 돌봄 서비스를 인천에서 처음 시작했거든요. 우리 가정에서 이게 학교에 가보니까 엄마가 대신 보조교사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엄마는 이미 지쳐있고, 그래서 우리가 누군가 그 자원봉사자가 아니라 유급 인력이 부모 대신 교실 안에 들어가서 지원을 해야 한다라고 하는 거를 이슈를 제기를 했거든요. 2000년도에. 그 당시에 인천에서 1억 원 정도의 공익보조교사라고 하는 예산을 만들어서 시작한 게 오늘날의 학교에서의 특수교육 실무원 제도고, 사회로 나오면 이제 활동지원사라고 하는 제도로 거대하게 예산들을 쓰고 있는데, 이게 돌봄 서비스가 확대되면서 장애인 덕분에 직업을 가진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거든요. 꿈꾸는 마을만 해도 130명 정도가 활동 지원사로 일을 하고 있고, 당연히 1대1로 서비스를 받는 장애인 당사자들이 있고, 그중에는 장애인 당사자가 당사자를 돕는 직업으로서 활동 지원사를 하는 장애인들도 3명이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장애인 문제를 바라볼 때 조금 눈을 크게 보면 내가 거기서 직업을 얻을 수도 있고, 또 장애인을 고용할 수도 있지만, 또 그 장애인 사장님이 또 비장애인 시민을 고용할 수 있는 그런 선순환의 사이클이 만들어질 수 있다는 점에서 특별히 발달장애인들은 문화예술 분야에 재능을 많이 보이고 있기 때문에 그 분야에 시정부나 또 지역사회의 관심이 더 많아졌으면 좋겠다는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네, 올 상반기 국회를 통과한 장애인 문화예술 관련 법을 보면 이제 정부나 지방자치단체가 그 단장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장애인 예술가들을 취업을 위해서 일부 예산을 또 집행을 할 수 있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그래서 단장님이 말씀하신 대로 장애인 고용주가 비장애인 분들을 또 이제 고용을 할 수 있고 또 반대로 또 이런 우선 생산품 구매에 대한 이런 부분도 활발하게 이루어지면서 말 그대로 아까 언급하셨던 것처럼 이제 선순환이 이렇게 되는 그런 과정에서의 중심이 이제 인천이 되기를 저도 굉장히 바라고 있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개인적인 포부나 우리 단장님의 마지막 말씀을 한번 들어보고 싶습니다.
꿈꾸는 마을에서 우리가 전국 장애계를 대표하는 부분이 몇 가지가 있는데요. 하나는 2014년에 대한민국 장애계를 대표해서 당시에 조직위가 예산이 없었는데 우리가 그 국제 세미나 예산을 확보해서 조직이랑 공동으로 꿈꾸는 마을이 국제 행사를 완벽하게 치러냈다라고 하는 그 점이 하나 있고요. 그리고 2019년에 중앙언론사 최초로 국민일보가 국민엔젤스 앙상블이라고 하는 그 악기를 다루는 5명의 청년을 이제 고용을 하고 현재까지 계속 고용을 유지하게 한 그 컨셉을 꿈꾸는 마을이 만들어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이번에 9명의 현대 엔지니어링에 취업된 미술가들을 꿈꾸는 마을이 그거를 그 일종의 컨설턴트 역할을 해서 만들어냈다라고 하는 것이거든요. 지금은 장애인 고용공단으로부터 5인 이상 300인 미만 사업장의 장애인 인식개선 교육, 장애인 그 인식개선 교육의 위탁기관 역할들을 하고 있는데, 저도 이제 그 강의 현장에 가면 그 이야기를 하죠.
장애인 인식 개선이라고 하는 것이 결국 장애인 인권을 이야기하는 것이다. 장애인도 똑같이 결혼하고 싶고 직업을 갖고 싶고 행복하고 싶은 권리가 다 있는 것이다. 출발선이 다른 사람들에게 그 다름을 인정하고 사람으로서의 자존감을 높여주고 존중해주면, 또 조금 늦은 장애인들을 좀 기다려주면 얼마든지 한 모같이 충분히 할 수 있다라고 하는 점들을 이야기를 하는데, 그런 일들을 꿈꾸는 마을들은 계속 해 나갈 겁니다. 문화예술에 특별히 재능을 보이고 있는 발달장애인들이 어떻게 해서 직업을 갖게 됐는지에 대해서 그 교육부 이제 관계관들은 굉장히 관심이 있어 하거든요. 그 취업에 성공한 발달장애인들이 어떤 초, 중, 고등학교 과정을 거쳐왔는지 그게 굉장히 관심이 되고, 부모들 역시도 초등학교 1학년이 됐는데 내 아이를 어떤 과정을 거쳐서 성장시키고 미래의 직업인이 되도록 할 것인가, 세금 내는 시민으로 살게 할 것인가, 이게 부모들의 가장 큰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11월 11일 날 12주년 맞이 작은 콘서트를 하셨었다고 또 들었어요. 그때 또 이제 콘서트가 끝나시고 나서도 기분이 어떠셨는지 이 자리에서 소감을 한번 듣고 싶은데요.
예, 남동체육관에 가면은 그 바리스타로 일하는 이기호 씨가 있는데, 이기호 씨가 연말이 가기 전에 노래를 부를 수 있는 기회를 좀 만들어 달라 요청을 하고, 어느 날 색소폰을 연주하는 우리 박진현 씨도 같은 보컬을 하고 있는데 언제 또 공연하냐고 자꾸 조바심을 내서 그렇게 만들어진 게 11월 11일 공연인데, 생각해 보니까 저희들이 법인 설립한 지 12주년 동안 우리 생일을 한 번도 축하해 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이번엔 외부 보조금 없이 저희들이 그냥 자축하는 의미로 작은 음악회를 열었는데, 이제 매년 11월 무렵에는 우리를 사랑해주는 시민들과 또 우리 예술가들이 노래하는 모습을 상설로 매년 연례 행사로 좀 해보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12월 2일, 12월 3일이 세계 장애인의 날인데 12월 2일 날 성남동에서 저희들이 그 드림피플이라고 하는 그 오아시스 문화공간이 있는데, 거기에서 우리 그 사회자님과 함께 또 그 오아시스 음악회를 하게 됩니다. 거기에는 그동안 합창을 했던 팀과 또 너무너무 무대에 서고 싶다고 해서 지금 이 사회복지회관에서 매주 목요일 날 오후 3시부터 4시까지 연습을 하고 있는 산들바람이라고 하는 그 합창팀도 참여하는 그런 오아시스 음악회를 또 기획을 하고 있습니다. 그때도 여러분들의 관심을 기다리겠습니다.
네, 꿈꾸는 마을 영종예술단의 이제 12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리고요. 네, 오늘 이 자리에 모신 단장님은 제가 그전에는 인천을 대표하는 장애인 문화예술단체의 중심에 있는, 선두에 있는 그런 단체의 그 중심에 또 계신 단장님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오늘 인터뷰를 통해서 예술활동뿐만 아니라 우리 장애인분들의 또 취업에 대해서도 또 폭넓게 또 다양하게 활동을 해주시고 계신 거에 너무 감사드리고요. 또 이 자리를 또 나와주신 부분에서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희 남동마을TV도 단장님 그리고 꿈꾸는 마을 영종예술단의 또 앞으로의 행보를 또 늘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